오늘은 마블의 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양 안내고요. 제품명 마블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자동 거치대 아이언맨. 제품은 빨간색 박스로 구성되어 있고요. 양옆에 마블 스티커 두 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잘 안 뜯어지고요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간색과 하얀색 플라스틱 박스 두 개가 들어있고요. 사용 설명서인데요. 필요 없습니다. 투명 비닐팩에는 마블 시가책이 들어있고요. 두 개 꽂을 수 있습니다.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영상이 잘렸네요. 자, 이제 차로 이동해 볼게요. 충전을 시작하겠습니다. 핸드폰을 거치하니 소리가 나네요.
열리네요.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또 갖다 놓으면 이렇게 하면 충전, 이렇게 하면 시동을 끄면 간지템?